오늘은 아침 일찍이 배추밭을 나와서 둘러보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이 배추 관리가 제일 중요할 때입니다. 배추가 속이 살 때쯤이면 속에 벌레가 생겨 나중에 배추를 뽑아서 김장을 하려고 보면은 벌레가 속을 다 파먹고 있어 문제가 생깁니다. 지금 이 정도 될 때 배추를 관리를 잘하여 배추 속 정도의 확인을 잘 해서 혹시 큰 벌레가 앉아서 먹고 있는가를 확인해서 만약에 먹는다면 약을 치든가 잡든가 해야 합니다. 우리 텃밭 농사는 농약을 안 주고 될 수 있으면 안전하게 먹으려고 농사를 짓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손으로 잡는 게 좋습니다. 이 속이 찰 때쯤이면 안으로 들어가니까 뭐 깊게 헤벼 볼 필요도 없이 안에 보, 이렇게 쳐다봐 가지고 없으면 되고, 그렇지 않으면 음, 약을 하든가 그것은 본인이 알아서 하십시오. 그리고 지금쯤은 배추를 폭이 차도록 묶어줘야 할 것인가 안 묶어줘야 할 것인가 망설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종자가 개량이 좋아서 묶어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대로 놓아두고 관리만 잘하면 속이 찹니다. 요소를 많이 줘서 배추를 키우면 나중에 배추가 맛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물을 관주했을 적에 음? 화학비를 주시려면 황산가리를 주어서 배추가 튼튼하게 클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 것도 이제 속이 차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 달 좀 한 사십 일 정도 되면 속이 차서 먹을 수, 누가 그러더라고요. 응? 배추밭에 풀이 많은 걸 보니 농사 짓는 걸 서투른다고. 근데 배추밭에 풀을 다 제거하고 깨끗하게 하려면 제초제를 주는 수밖에 없고, 그러면 허리를, 허리 아프게 풀을 뽑아야 합니다. 그럴 필요가 있습니다. 배추가 크면서 풀은 풀보다 빨리 크기 때문에 배추 위로 올라온 풀만 하나씩 잘라주면 됩니다. 그 배추밭이, 응? 이렇게, 응? 풀이 많다고 해서 뭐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 같은 경우는, 응? 풀을 대충 하고, 응? 배추가 커 올라올 때, 응? 풀을 하나씩 위를, 응? 제거해 줍니다. 자, 여기 보면, 응? 무밭도, 응? 이런 식으로 자, 저, 잡초가 올라오면 이런 거 뭐 하나씩 잘라주면 뭐 무하고는 하등에 상관없습니다. 뭐 굳이, 응? 풀을 매려고, 응? 하지 말고 배추나 무 위로 올라오는 풀만 제거해 주세요. 그리고 무 가지 따주는 것을 보고, 음, 음, 하는데 지금 자, 무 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것 정도는 이렇게, 어? 밑이, 밑으로 가라앉는, 어? 밑으로 처지는 가지는 될 수 있으면 따, 이렇게 따주면 나중에 무 뿌리가 커집니다. 지금이 배추 관리가 제일 중요할 때입니다. 꼭 배추 속을, 응? 확인해서, 응? 배추에 벌레가 있는지 없는지, 뭐 진딧물 같은 건 안 생길 것입니다. 그지만 그 벌레가, 응? 큰 손가락만한 벌레가 있으니까, 응? 그 벌레가 있는 것만 확인 잘 해주시고, 응? 배추를 관리하시면 올 김장 배추는 잘 키워서 김장을 하실 것입니다. 지금 이 배추 종자는 베타카로틴이 많다는 우리가 말하는 항암 배추고, 응? 이 배추 종자는 일반 배추입니다. 그래서 일반 배추는, 응? 자주 뽑아서 먹으려고, 응? 벽에 심었는데, 응? 그걸 언제 먹을 시간이 없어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자, 이상 배추 관리 요령, 응? 알려드렸습니다. 하여튼 묶지 말고 그냥 두세요. 그래 놓아두고 있으면 속이 꽉 찰 것입니다. 자, 이상 배추 관리 요령 알려드렸습니다.